You died.
안녕하세요. CrimsonRabbit입니다. 오늘은 예전에 제가 올리려고 했는데 까먹고 안 올렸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보병은 왜 방어력을 올려야 하는가, 거기에 대한 얘기를 해볼게요. 일단 데이터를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 보병 barrack이 있죠. 이 보병 훈련소를 보면 여기서 느낌표에서 스탯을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1tier는 82, 106, 107, 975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1tier가 이동속도가 가장 빨라요. 보세요. 975고요. 930, 그리고 5tier는 805, 6tier는 765입니다. 이렇게 계속 느려집니다. 병력이 강할수록 느려지고, 그 다음에 여기 이 로드는 뭐냐면은 이 지금 6tier 병사죠. 6tier 병사를 볼게요. 6tier 병사 하나가 16의 자원을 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6tier 병사 하나를 내보내면 얘가 16의 자원을 갖고 온다는 뜻이고, 마이트는 전투력입니다. 이 전투력을 말하는 거고, 그래서 1000명을 만약에 생성을 하면, 1000명을 훈련을 하면, 만약에 1000명을 훈련을 하면 여기서 15,000원이 추가가 되는 거죠. 그래서 2000명을 훈련하면 6T 2000명은 3000, 6T 2000명을 훈련하면 3만이 됩니다. 그래서 뭐 이런 훈련 연맹리그 지금 하고 있죠. 훈련 마이트를 계산할 때 이거를 보시고 6T 2000이면 3만이다, 이거를 계산하시면 되고요. 똑같아요. 이것도 다르죠. 이게 그래서 티어가 올라갈 때마다 적재량과 전투력이 올라갑니다. 수치가 계속. 그래서 이번에는 왜 이걸 보여드렸냐 하면은 병종 간 비교를 할 거예요. 보시면은 6T 보병 이렇게 됩니다. 이걸 기억해 놓고 있으세요. 그리고 이 플러스는 제 버프에 따라 플러스가 되는 거고요. 기병을 보시면은 기병 1tier가 1075죠. 이동속도가. 6tier는 845입니다. 이렇게 달라요. 다르고 여기도 로드와 마이트가 올라가죠. 마이트는 똑같아요. 티어마다. 근데 이제 로드는 보병이 가장 높고 기병 13, 보병은 16, 이렇게 보병이 제일 높습니다. 그리고 궁병이 제일 적어요. 24죠. 이렇게 크게 차이는 안 나는데 적습니다. 그리고 궁병의 스탯도 이렇게 되고요. 이거는 제가 나중에 엑셀 표가 있거든요. 그걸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거는 자동차고요. 6T 자동차의 경우에는 로드가 32입니다. 그리고 이거 채집할 때마다 10% 보너스가 있어요. 1tier는 보너스가 없죠. 2tier도 없고요. 3tier부터 이렇게 보너스가 생깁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높은 tier의 자동차로 자원을 캐주셔야지 자원의 이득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스탯이 이렇게 200, 200, 200 이 정도 200대죠. 이제 훈련, 이 친구들 보면 200, 200, 200 그렇게 크게 차이는 안 나요. 약간씩 차이가 나는데, 그래서 이 자동차도 많으면 대피소를 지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만 이제 공성전차, 이 엔진 스쿼드 같은 경우에는 이 플러스 보너스가 없잖아요. 지금 300, 300, 300, 500이죠. 이게 700, 500, 300, 400 이렇게 보너스가 많이 차이나기 때문에 자동차 약한 거예요. 그래서 자동차로는 전쟁을 하시면 안 되고 이 세 개만 사용해서 전쟁을 해주시면 됩니다. 물론 ant pad나 하이브를 할 때는 자동차 병력이 없을 경우에 자동차를 써도 되지만 전쟁에서는 자동차를 쓰시면 안 돼요. 얘는 리필이나 주둔 이런 데도 절대 쓰시면 안 됩니다. 괜히 이 사람들이 자동차를 주둔하지 말라는 말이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뉴비 때는 이걸 잘 모르고 자동차를 많이 보내세요. 얘는 보내시면 안 됩니다. 지금이야 이제 타워에 제한병종을 걸 수 있어서 상관이 없는데, 그래도 그게 안 걸려 있더라도 자동차는 보내지 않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이렇게 스탯을 살펴봤고, 얘를 이제 엑셀로 볼게요. 이렇게 돼 있거든요. 제가 지금 적어놓은 거예요. 6T 기준이에요. 6T 기준. 6T 기준에 이렇게 되고, 만약에 이제 잠깐 다시 돌아가서 제 스탯을 볼게요. 이 버프를 보면 전투 버프를 볼 수 있거든요. 여기서 Infantry squad attack, 공격, 보병 공격 버프죠. 그래서 293%입니다. 그리고 라이더는 311이죠. 저는 기병 유저기 때문에 그래도 기병이 높아요. 궁병은 298. 똑같이 제가 이제 다 균등하게 키웠어도 기본적으로 차이가 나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런 스킨에서 차이가 나요. 왜냐면 스킨을 제가 기병 위주로 샀기 때문에 21%, 13% 여기서 차이가 나고 그 외에는 차이가 별로 없죠. 여기 위에 건 다 똑같고 이 스킨이랑 이 자동차는 뭐냐면은 이거죠. 이 자동차가 다르고 이거 세팅을 약간씩 바꿀 수 있거든요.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기병 위주로 세팅을 해줘서 약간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이 버프를 보면 대충 이제 300%라고 가정을 할게요. 300%. 그리고 방어는 270, 290, 280. 그러니까 대충 300, 300으로 가정을 하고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다 똑같이 ATK 퍼센트를 300으로 계산을 할게요. 얘도 디펜스 퍼센트 얘도 300으로 계산을 할게요. 이렇게 300으로 계산을 했을 때 이제 계산을 해보는 거예요. 얘 똑같죠? 여기서 이거를 퍼센트로 바꿔줘야 되는데 나누기 100을 하면 되겠죠. 3배니까. 그래서 이거를 쭉 내려봅니다. 이 스피드죠. 원래 이렇게 됐고 수식을 복사해서 다 넣어봤습니다. 그러면 보시면은 300%를 곱했기 때문에 공격력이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제가 한번 대충 다른 거랑 비교해 볼게요. 이거를 609, 645, 609라고 치죠. 609, 624. 대충 비슷하죠? 이게 퍼센트에 따라 달라지는 겁니다. 정확히 계산을 해보면 제 보병 공격력은 293%거든요. 609.44죠.
보병 보시면은 609죠. 여기 609 똑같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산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만약에 이 스킨 버프는, 이 버프 수치는 영웅이 적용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거 지금 일반적인 상황에서 적용이 되는 거고, 부대로 나가면 여기서 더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서 리포트를 보면 zombie랑 싸운 걸 보면 보병 공격력이 지금 마틴인데도 불구하고 320%죠. 지금 이제 전투 기간이 아니어가지고 zombie를 잡은 것밖에 없는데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이 마틴이 보병 버프가 있기 때문에 armament, 무장이나 그러니까 영웅 장비나 영웅 스킬 이런 거에 영향을 받아서 버프가 더 추가가 됩니다. 보통 지금 이거는 기본 버프고요. 여기 나와 있는 거는. 그래서 다시 엑셀로 가보면은 일단 300%고 심하면 한 400% 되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는 따지지 않고 얘는 일단 다시 뒤집어주고, 이 상태로 볼 때 이 갭을 보는 거예요. 갭을 보면 얘는 보병 공격력은 416이 됐죠. 416이 올라갔습니다. 300%일 때. 근데 기병은 438이 올라갔죠. 궁병은 440이 올라갔어요. 같은 300%임에도 불구하고. 디펜스를 계산해 볼게요. 디펜스도 어차피 300이니까 똑같겠죠. 그래서 보면 699에서 233을 빼면 466이 올라갔죠. 얘는 462, 376. 보시면은 궁병이 방어력이 엄청 떨어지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리고 공격력은 그에 반해 이제 궁병과 기병이 크게 차이가 없고요. 그래서 기병이 밸런스가 좋은 거예요. 랠리를 하면 제 랠리 영상을 많이 보시면 알겠지만 루비나랑 이센이 붙었을 때 이센이 엄청 딸리는 걸 보실 수 있잖아요. 이게 이것 때문에 그래요. 이 디펜스가 너무 약해가지고 계산을 할 때 공격 빼기 공격, 방어 빼기 방어 해가지고 그 차이로 계산을 해서 데미지가 계산이 된다고 하거든요. 이건 제가 체크해 본 건 아니고 오래된 고래분들한테 배운 건데 그렇게 계산이 된대요. 그러니까 이런 식이죠. AT기 AT기 빼기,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제 합산을 해가지고 데미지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많이 차이 날수록 일반 공격을 할 때 수치가 막 커지는 거예요. 보통 비슷한 사람하고 싸우면은 예를 들어서 5T랑 5T 유저가 싸울 때 한 1000 정도 데미지가 나와요. 그리고 6T랑 6T랑 싸워도 한 1000 정도 데미지가 나와요. 그 스펙이 비슷할 경우에는 1000대에서 놀고 차이가 벌어질수록 2000, 3000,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5T 분이나 6T 좀 약한 분들 싸우면은 평타가 3000, 4000씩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갭이 벌어질수록 데미지 차이가 벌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계산을 했을 때 보시면은 이것만 보면 알 수 있겠죠. 어차피 공격 방어력은 비슷해요. 이건 수치는 비슷하기 때문에 공격력 5%를 올리나 방어력 5%를 올리나 세공은 똑같잖아요. 이 보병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300%면 방어를 올리는 게 유리하잖아요. 왜냐면 공격 방어 합산으로 계산식이 나오니까 얘가 훨씬 이득이잖아요. 300%로 계산하면. 이거를 이제 몇 퍼센트 이득 보는지 나눠보면 한 10, 11% 정도는 이득이 나오겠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얘는 이제 공격을 올리는 게 17% 이득이 나오는 거죠. 보병은 방어를 올리는 게 11% 이득이고, 기병도 방어가 더 높잖아요. 기본적으로 방어를 올리는 게 5%, 6% 정도 이득이고, 기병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격을 올리는 게 17% 이득이에요. 수치상으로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보병 유저는 방어를 위주로 올려주는 게 효율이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요. 기병은 방어를 올리는 게 효율이 좋은데, 생각해 보시면은 기병의 존재 의의는 궁병을 빨리 잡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기병은 저는 방어보다는 공격을 먼저 올려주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왜냐면 효율이 5% 정도 차이기 때문에. 물론 이제 완전 효율만 따지자면 방어를 올려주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기병 같은 경우에는 먼저 점사를 당하죠. 보병은 점사를 나중에 당하니까. 그래서 그런 걸 따지면 공격을 올리는 게 유리한데, 수치적 효율만 따지자면 무조건 보병은 방어, 기병도 방어, 궁병만 공격을 올려주는 게 수치상으로는 효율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생각을 하셔가지고 보병 유저는 방어를 위주로 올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기병 유저는 밸런스를 맞춰서 올리는 게 좋겠죠. 근데 방어가 조금 더 효율이 좋다. 그리고 궁병은 무조건 공격력을 올려야 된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이제 그게 싫으면 이제 HP 옵션을 올려주면 되겠죠. 그거는 공격과 방어가 같이 오른다고 보시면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효율을 봐서 내 병종에 따라 어떤 걸 올려주냐, 그렇게 계산하시면 되고요. 보병이라도 공격을 올려주시는 분이 있는데 그렇게도 상관없어요, 사실.
효율상은 방어가 좋다. 이게 많이 차이 나는 거예요, 꽤. 그래서 이게 400%로 생각해봐요. 그럼 더 벌어지는 거죠. 이게 300일 때는 보세요. 300일 때는 50 차이잖아요. 400이면 75 차이입니다. 그러니까 얘도 이 비율은 같아도 절대 수치는 벌어지는 거기 때문에 얘도 300일 때는 24 차이잖아요. 근데 400일 때는 36 차이입니다. 30% 차이 나잖아요. 그래서 이게 차이가 계속 벌어집니다. 뭐 궁병은 뭐 말할 것도 없죠. 이때는 24, 64 차이인데 400으로 돼버리면 거의 96이죠. 거의 100 차이가 나버립니다. 효율 퍼센트는 같아도 수치가 올라가면서 절대 수치가 계속 바뀌어요. 그러니까 이게 5tier에서 6tier가 되면 이 기본 수치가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차이가 점점 벌어지는 겁니다. 약할 때는 갭이 적은 거고 강해질수록 차이가 벌어져요. 이 이동 수치도 보시면은 보통 이제 똑같은 상태에서 기병, 보병, 궁병이 뛰어가면 궁병이 제일 느리잖아요. 그래서 이게 보병과 궁병도 차이가 좀 있다. 요새는 룰렛 용어에도 행군 속도 20%가 붙기 때문에 크게 차이가 없어요. 결국 이 베이스 속도 차이기 때문에 궁병이 더 느린 거라서 그런 것도 보시면 되고, 계산을 할 때 이제 이걸 기반으로 계산을 하거든요. 모든 계산식이. 근데 그것도 상황마다 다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내가 고래예요. 고래면은 공격력을 올리는 게 좋거든요. 보병도. 왜냐면 어차피 내 보병은 튼튼하잖아요. 튼튼하기 때문에 공격력을 올려주는 게 좋은데 약한 분들은 보통 방어를 올려주는 게 더 나을 확률이 높아요. 보병 같은 경우에. 왜냐면 오래 버텨야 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자원이 많잖아요. 그래서 빨리 죽어도 되는데 다른 분들은 아니잖아요. 보통 자원도 부족하고 가속도 부족하기 때문에 좀 튼튼하게 가는 게 요새 메타에는 맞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방어를, 이 보병 기병 유저는 방어를 올려주시는 거를 추천을 하고, 궁병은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궁병을 저는 뉴비분들한테 추천하지 않아요. 궁병 유저분들 중에 궁병 4부대 5부대 이렇게 쓰시는 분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농장을 많이 키우셔가지고 가속도 좀 많이 쓰고 그런 식으로 싸우면 몰라도 별로 추천하진 않아요. 너무 빨리 죽기 때문에. 이게 방어가 엄청 떨어지죠. 다른 거에 비해. 너무 금방 죽습니다. 한 뭐 3억투 궁병 유저가 있어도 저 같은 사람하고 싸우면은 금방 죽어요, 진짜. 그래서 별로 추천하지 않고 스펙이 되시는 분이 궁병을 쓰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본적인 데이터 계산에 대해 말씀드렸고요. 결론적으로 보병은 방어를 추천하고 기병도 방어를 추천하는데 좀 세신 분은 공격을 추천합니다. 과금 유저 같은 경우에는 공격을 추천하고 궁병은 뭐 그냥 공격을 올려주세요. 워낙 차이가 크기 때문에 효율 차이가 이렇게 나죠. 그래서 이거를 봤을 때 왜 보병은 방어를 올려야 되냐, 거기에 대한 이제 근거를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거고, 이것도 이제 다른 계산식에도 응용해 보시면 돼요. 이 기본적인 6T 공격 방어 HP 이동 속도 데이터를 가지고 퍼센트 계산을 해보시면 좀 재미있는 결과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